안녕하십니까, 아고고입니다. 오늘도 역시 저번처럼 늘 섞어먹기를 할 겁니다. 근데 이제 저번에 밥이랑 이제 젤리랑 이렇게 먹었을 때는 뭔가 혼합이 좀 덜 된 느낌? 뭔가 되게 이게 다 서로끼리 약간 안 스며드는 느낌이 강해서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일단 국, 물과 물 사이에 이제 액체끼리 혼합은 쉽기 때문에 이렇게 라면에 이렇게 음료수를 넣어서 먹어보려고. 이렇게 되면 면은 그렇다 쳐도 그 국물 이제 액체끼리의 혼합은 확실하겠죠. 그래서 이렇게 라면은 다 익혔고, 여기서 그대로 부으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여기 큰 데 다 덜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스프 안 녹았다. 자, 일단 라면 옮깁니다. 완벽합니다. 진짜 라면만 봤을 때는 정말 괜찮습니다. 엄청 먹음직스럽죠? 스프는 덜 풀렸는데 됐고, 자, 이제 요거 유기농 무슨 맛인지도 모르겠고 그냥 대충 귀여운 친구로 찝어봤습니다. 와, 이거 자체로도 그렇게 크게 막 맛있는지 모르겠다. 유기농 몸이 좋은데 뭐 맛이 있겠냐마는 일단 비주얼에 큰 변화는 없어요. 색깔이 거의 투명색에 가까워가지고. 자, 일단 이렇게 놓고, 그 다음에 요게 포인트, 메론 음료수. 아유. 아유, 달다. 넣을 거예요. 몸에 색깔 보래. 어이구, 야, 이거는 빡시다. 다 넣었어요. 그냥 인터넷 다 넣었어. 일단 올라오는 거 보이십니까 지금? 지금 <laughs> 메론색이 아니고 거의 허연색 무슨 약간 사리곰탕 같이 변했는데 넣은 건 메론입니다. 메론. 아까 까신 거 보셨죠? 새거를 메론으로 깠습니다. 야, 이거 <laughs> 신박한데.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국물은 조금 있다가, 예, 국물이 제일 그걸 것 같으니까. 야, 이거 무슨 맛이냐 이거. 뭔가 와, 이거 일단 확실한 거는 이 친구는 사라졌어요. 없어졌어. 맛이 거의 아예 안 느껴져. 졌어. 얘는 맛이 강하지가 않아서 졌어요. 잘못 선택했어. 맛이 좀 강할 줄 알았는데 아니야. 얘랑 그 푸, 이 두 개의 섞은 맛밖에 안 납니다 지금. 근데 맛이 나쁘지가 않다. 아, 진짜로 이게 좀 평소에 안 먹던 맛이라서 그렇지 약간 그 왜 메론빵은 아니고 그 빵 같은 것도 이제 메론빵 먹을 때 이제 빵인데 그냥 메론 향이 살짝 묻어나는 그런 느낌? 지금 라면인데 그냥 메론 향이 살짝 나는 느낌이에요. 그 정도? 딱 그 정도? 면 자체는 그렇게 막 미칠 것 같, 못 먹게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진짜. 그냥 좀 약간 달콤한 메론 향이 살짝 나는 물에 씻은 신라면? 아, 요 표현이 딱 맞네. 메론 향이 살짝 나는 물에 씻은 신라면. 그러니까 막 맛이 엄청 없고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. 굉장히 이질적이긴 해요. 진짜 되게 이질적인데 아닌가? 맛이 없나 이게? 아닌데? 그러니까 굉장히 이질적인데 막 맛이 없다? 맛이 나쁘다? 이건 아닌 것 같아요.
어디까지나 제 입맛이기 때문에 남들이 먹었을 때 막 토할 것 같다 이럴 수도 있는데 진짜 그냥 딱 정말로 혀에만 감각을 딱 뒀다 생각하고 그냥 메론 향 나는 물에 씻은 신라면? 일단 면 다 먹었습니다. 금방 먹네. 저는 식사를 하려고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양이 많지 않아요. 실험을 하기 때문에. 이제 국물을 먹어보죠. 뭐지 이거? 뭐지 이거? 아이, 아우, 맛없다. 맛없습니다. 이거, 좀 다른 게, 좀 다른 게 메론이랑 신라면이랑 섞였는데 여기서 이놈이 올라와요. 여기 배랑 토마토 당근 있는데 당근 향이랑 배, 왜 배즙 먹을 때도 배 음료수랑 다른 게 뭔가 즙 같은 느낌이잖아요. 즙 같은 느낌. 배즙, 배 음료수는 엄청 맛있는데 배 주스는, 배즙은 먹으면 맛있긴 한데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. 그 뒤에서 오는 그 끈적한 그 느낌 여기도 들어있어요. 근데 한 가지 맛이 아니라 두 가지 맛에서 같이 들어오니까 와, 이거 제가 그래도 일단 다 먹어야 됩니다. 남길 수는 없습니다. 와, 와, 이거, 와, 이거 메론 맛이 이렇게까지, 와, 뭔가를 해칠지. 와, 어쩔 수 없습니다.
와, 이거 무슨 맛이야 이게. 살짝 그런 것 같아요. 부패는 안 됐는데 음식물 쓰레기. 아, 근데 음식물 쓰레기는 좀 아닌 것 같고, 그거는 냄새부터도 와, 이거 아니기 때문에 그건 아닌 것 같고. 아, 그래도 이거 와, 이거 아, 그래도 막, 아, 진짜 막 도저히 못 먹겠어요 뭐 이런 건 아니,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네, 맛이 없긴 한데 되게 맛이 없어요. 다 먹을 겁니다. 제가 이걸 해서 남기고 막 버리고 이러면 정말로 그거는 막 아우, 내 그냥 음식 갖고 장난치는 것밖에 안 되는데, 지금 이렇게 하는 것도 음식 갖고 장난치는 걸로 보일 수 있어요. 근데 진짜로 음식 무슨 어떻게 어떻게 막 섞으면 뭐가 나올지 궁금하기도 하고, 사실 저는 뭐 진짜 좀 괴팍한 성격이기 때문에 그런 호기심에서 하기 때문에 정말로 내 호기심. 그러니까 막 그래서 막 무슨 월드컵? 이상형 월드컵 같은 데서는 이제 혐오음식 월드컵 같은 거 보면서도 어 저렇게 한번 먹어볼까 해서 먹어본 것들 꽤 많아요. 다 맛이 없었었는데 좀 그런 게 많아. 근데 이제 내가 이거를 하겠다고 해놓고 다 갖다 버리면 그거는 진짜 그냥 음식 갖고 장난치는 것밖에 안 돼요. 다 먹어요. 다 먹으면 어차피 내가 이걸 먹나 따로 먹나 섞어서 먹나 어차피 내 뱃속에 들어가면 똑같은 겁니다. 물론 진짜 똑같진 않겠죠. 근데 최소한 제가 이렇게 한 건 다 먹어요. 다 먹을 겁니다. 이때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고, 진짜 삐치 못하게 와 이거 진짜 죽을 것 같다, 정말 죽을 것 같다 그러면 버려야죠. 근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예, 진짜. 그래도 많이 먹었습니다. 얼마 안 남았어요. 아, 되게 신기한 게 <clears throat> 되게 신기한 게 면은 이렇게까지 막 안 심했거든요. 진짜로. 면은 그냥 딱 그냥 라면이긴 한데, 아, 이거 또 이상한 맛 라면이 나왔구나, 약간 요 정도? 딱 그 정도였는데 국물은 와, 이 차원이 다르다.
다 먹었습니다. 없습니다. 아, 진짜 이때까지 막 몇 개를 섞어 먹어봤지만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영상 말고도 제가 이제 스스로 뭐 이것저것 넣어봤지만 아, 이건 진짜 이게 함부로 단짠단짠 하면 안 될 것 같아. 요요 단짠단짠 안 돼. 함부로 단짠단짠 하는 거 아닙니다. 진짜 최악입니다. 와, 다 먹었습니다. 뭐 이번 유기농 메론 후에 섞어 먹어봤는데요. 이번 거는 정말로 와, 아닙니다. 실패, 대실패, 대실패입니다. 이제까지 먹었던 것 중에서 뭐 그래도 뭐, 아, 이거는 어딘가에서 이렇게 이런 음식 있을 법하지 않았을까라는 느낌도 좀 있었고 뭐 내 입에 안 맞는 약간 이런 거 있었는데 이번 거는 그냥 실패입니다. 대실패입니다. 정말 단짠단짠은 잘해야 한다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됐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.